겁나 부들부들. 그래, 이거야.
은아티비.
안녕하세요, 은아티비의 샤비나예요. 오늘은 저번에 시켰던 후리스가 모두 도착을 해서 언박싱을 하고 또 입어볼 겁니다. 와! 저번에 색상을 두 개를 시켰는데 검정색이랑 아주 이쁘장한 핑크색 두 개 시켰는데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솔직히 핑크를 그렇게 많이 입고 다닐지 모르겠고요. 근데 뭐 샀으니까 한두 번 정도는 입지 않을까요? 뭐 친한 친구들 만날 때 학교에 입고 다니지 못할 것 같고. 검정, 핑크. 어, 핑크가 되게 연해요. 약간 솜사탕 색깔. 이 정도면 학교에 입고 다닐 수 있겠는데? 응, 가능. 검정색 이쁘다. 그래도 역시 검정이 짱인 듯. 오! 부들부들. 겁나 부들부들. 그래, 이거야. 털이 정말 많이 빠지고 우리 집이 무슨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지도 않는 털이 왜 이리 날리는겨. 아이, 정말 바닥 한번 다시 쓸어야겠네. 어, 팔 부분은 정말 허술하게 돼 있고 괜찮아요. 뭐 얼어 죽진 않겠죠. 안도 똑같이 털로 돼 있는데 진짜 부들부들하다는 말 말고 할 게 없는데 이거 입고 자도 될 것 같아. 학교에서 담요로 쓰면 되겠다. 이렇게 쓱 왔다 갔다 해보면 털이 묻는다. 어머나. 십사. 이렇게 하면은 <gasps> 얘 못 입겠는데? 입기 전에 한번 털고 입어보고 그때도 안 되면 정말 가방이 없는 걸로. 주머니도 있는데 주머니는 그냥 주머니입니다. 얘 또 북슬북슬해요. 그리고 밑에는 아무튼 되게 허술하게 생겼어. 그래, 저 가격에 내가 뭘 더 바라겠어. 차라리 더 좋은 거 사세요. 이거 털 너무 많이 빠진다. 아, 그리고 여기 지퍼도 검정으로 돼 있어요. 지퍼는 잘 내려가는데 내가 처음에 이상하게 내려서 그런 거예요. 오해 말고요. 잘 내려가요. 딱 여기까지만 하고 이렇게 접자. 음, 이쁘다. <laughs> 이게 옷 한 벌이 만 이천백십 원인데 정말 싸잖아요. 정말 허술합니다. 검정 했고 이제 핑크색. 근데 얘는 색깔이 이뻐서 입고 다닐 것도 같아요. 안쪽 티도 핑크로 맞춰서.
그러면은 털 날려도 아 이거 내 옷에 있는 건데 원래 이러고 우기는 거야. <laughs> 핑크색 되게 솜사탕 같은 색깔이라 마음에 들고 제가 좀 잼민이 취향이라 이런 게 취향인 것 같아요. 보들보들한 건 똑같아요. 난 그래서 핑크가 더 마음에 들어요. 한번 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찡긋.
짠! 입고 왔는데요. 일단 따뜻하긴 따뜻해요. 겨울에 입어도 괜찮을 듯. 근데 단점이 너무 커요. 털이 빠, 아, 털이 좀 빠져요. 에이, 빠지면 얼마나 빠진다고 이 마인드로 샀는데 와, 정말 많이 빠집니다. 제가 본 옷 중에 털 제일 많이 빠지는데. 한 바퀴 먼저 돌아볼게요. 잉글, 잉글. 나 오랜만에 도는 것 같아. 짠. <laughs> 잠가볼게요. 나 늘 느끼는 건데 나 지퍼를 잘 못 잠그는 것 같아. 한 바퀴 돌아볼게요. 빙글빙글. 짠! 엘 사이즈를 샀는데 좀 큰가 봐요. 어, 손가락 세 개밖에 안 보여요. <laughs> 근데 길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오버핏으로 입을 거면 나쁘지 않게 입을 수 있고 일단 지퍼를 내리고 벗어볼게요. 옷 상태가 나 너무 궁금해 지금. 한쪽. <laughs> 털 파티다. 반대도 똑같겠네 상태. 와! 와, 이거 한번 털고 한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핑크는 또 검정보다 길이 좀 짧은 것 같은, 아니 머리카락 때문인가? 아무튼 이렇게 보면 아, 얘 또 묻어. 얘도 길이가 아까보다 조금 더 짧아요. 아까 손가락 세 개밖에 안 보였는데 지금 네 개, 다섯 개 다 보임. 그리고 더 할 말이 없네요. 그냥 돌게요. 짠. 이거 아래는 잘 늘어나요. 그래서 이렇게 잘못 잠그는구나. 이거, 아, 이거 근데 예쁜데 색깔. 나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거. 아무튼 한 바퀴 또 돌아볼게요. 뺑거리. 짠. 주머니 근데 되게 따뜻해요. 아무튼 되게 따뜻하고 좋은데 그래도 정말 털이 정말 잘 빠지고요. 일단 저는 비추입니다, 이거는.
사지 말라는 소리예요.
찡긋.
아무튼 오늘 이렇게 후리스 쇼핑 해봤는데요. 정말 제가 지금까지 했던 쇼핑 중에 가장 망한 쇼핑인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은 차라리 브랜드 있는 거 사거나 아니면 브랜드 없어도 아, 이거 진짜 좋은 제품이다, 가격대가 나쁘지 않은데 싶으면 정말 괜찮은 걸로 하나 사세요. 저거 사지 마세요. 일단 털 좀 빠지는 것 같아요. 이러고 있으면 무조건 걸러요. 알겠죠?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!